인어고기를 먹고 불사의 몸이 된 남녀, 그들이 함께 세상을 떠돌며 겪는 희망과 절망의 옴니버스 이야기죠. 덕후들의 여왕 루미코 여사의 대표작 인어 시리즈, 그 중에서 오브이에이로 제작되었던 에피소드 중 하나인 인어의 상처의 리뷰 시작합니다.
不老中。
이야기는 헤어졌던 엄마를 찾아가는 소년 마사토로부터 시작됩니다.
はい。
같은 열차를 탔네요. 오백 년 전 우연히 인어고기를 먹고 불사의 몸이 된 청년 유우타. 그리고 인어의 먹이로 길러졌지만 유우타와 함께 방랑하게 된 소녀 마나.
そっか、母ちゃんに会うのか。
うん、今日から一緒に暮らすんだ。お母さん。
마사토를 마중 나온 그의 엄마 미사. 그렇게 한 어린이가 헤어졌던 엄마와 상봉하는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는데 그 뒤에 감추어진 섬뜩한 비밀이 있음을 유우타와 마나는 알지 못했죠. 유우타와 마나 역시 이곳에서 일자리를 구하고 머무르게 되는데
ほら、休憩だと。
유우타에게 구해지기 전까지 십수년을 갇혀있었던 마나. 차가운 구석이 많지만 유우타를 마음속으로 신뢰하죠.
ゆきえさ
こんにちは。
ん。お屋敷で働くんだって？
ええ。
그 저택은 바로 마사토의 집, 가정부로 고용된 마을처녀 유키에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자신에게 일어날 끔찍한 일을 꿈에도 모르고 있죠.
お母さん。
기괴한 밤이 지난 유키에의 첫 출근날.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あ、ゆきえさん。
今ご飯作るからね。
밝고 상냥한 유키에에게 첫눈에 마음에 들어버린 마사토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奥様。あ
전날 밤의 모습이 온데간데 없이 멀쩡한 미사.
ら。
그리고 미사를 두려워하는 듯한 마사토. 무슨 사연이 있음을 알리 없는 유키에는 마사토를 보모처럼 돌봐주기 시작합니다.
あら、ゆきえさん。
お買い物の途中なの。ちょっと息抜き。
うーん。あら、嫌われちゃったかな。
あ、あん時の覚えてるか？
かしらね。
電車の中で会った。母ちゃんに会うんだって言ってたろ。
유키에와 마사토는 돌아가고, 그런데 마사토를 알고 있는 아주머니가 묘한 이야기를 꺼내죠.
ほんと、ゆきえさんには懐いてるんだけどね。どうも奥さんとはろくに口も利かないらしいんだよね。その奥さんってのがさ、変な噂のある人でさ。
바로 마사토의 엄마, 미사. 큰 사고를 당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회복했다는 소문입니다.
生き返った。
全身やけどだよ。一週間で治るなんて話聞いたこともないって。
여기서 유우지는 미사가 자신처럼 인어고기를 먹은 불사신임을 알아채는데, 유우지의 예감대로 불사신이었던 미사. 하지만 무슨 이유인지 불사신의 효력을 점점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傷が消えない。
지금 미사에게 필요한 건 인어고기의 섭취.
그 인어고기를 마사토가 숨겨놓고 있다고 생각하죠.
どこに隠した？いけません、奥様。
그렇게 유우지의 몸빵으로 소동은 진정되고 유키에는 이번 사건을 경찰에 신고하자고 제의하지만
やめて。お母さんが捕まったら嫌だ。今日のこと誰にも言わないでください。
마사토의 까닭 모를 반대로 이번 소동은 그냥 넘어가게 되지만 유우지는 미사가 불사신임을 안 이상 그냥 지나칠 수는 없죠.
そうだよ。綺麗なもんだろ。俺はごひゃくねん生きてる。あんたは何年だ？あんたも食ったんだろう、人魚の肉を。俺はごひゃくねんかんずっと一人だった。俺以外で食ったやつはみんな死ぬかなり損ないになっちまう。不老不死になり損ねた化け物だよ。姿形から心まで化け物に変わっちまうんだ。もう人間なんかじゃない。獣になっ。
원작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인어고기를 먹고 불사신이 되지 못하면 나리 소코나이라는 괴물이 되고 말죠. 피안도와 비슷한 설정입니다.
お母さん。
今度子供のいないところで。
불사신을 유지하려는 엄마의 욕심에 의해 애멀게 학대당하는 듯한 마사토. 유우지도 그런 마사토를 걱정하며 미사의 집을 나서는데
急がないと。すぐに人魚の肉を見つけないと。
다음날 팔에 상처 입은 유우지를 걱정하는 유키에가 찾아옵니다.
幸恵さん。いや、それはもうなんとも。あ、
ユータ、これ見ろ。
마나가 포착한 건 바로 약혼반지. 유키에는 결혼을 앞두고 있었죠.
いい嫁さんになるよ。
결혼하면 가정부를 그만둘 유키에, 그녀를 엄마처럼 따랐던 마사토의 심정은 말할 것도 없죠.
幸恵さん、やめちゃうの？
今日すぐじゃないのよ。
やめちゃうんだ。
本当はもっと一緒にいたかったんだけど。
유키에를 붙잡고 싶은 마사토는 결국 무언가의 계획을 앞당기는데
これ、食べてみて。
바로 미사가 그렇게 찾던 인어고기 역시 마사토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マサト！なり。早く逃げろ！
お姉ちゃん、怪我してるよ。
순간 마사토는 마나가 불사신임을 알게 되고 유우지는 난데없이 등장한 괴물을 겨우 제압하는데 괴물이 떨어뜨린 건 유키의 약혼 반지. 이 괴물의 정체는 바로 인어고기를 먹은 유키에였던 거죠.
幸恵さん。
그리고 인어고기의 효력이 다해가는 미사.
あいつが私の代わりを作ろうと。
마사토의 진짜 정체를 털어놓습니다.
あれは太平洋戦争の時、東京大空襲の翌日だ。一人息子が私の目の前で倒れた柱の下敷きになって死んだ。
폭격의 폐허 속에 아들을 잃고 미사 자신도 죽기 일보 직전이었던 그때
おばちゃん、これ、食べてみて。
人魚の肉。
最初は本当に自分の子供の生まれ変わりかと思って嬉しかった。
마사토는 미사를 엄마로 계속 곁에 두기 위해 인어의 고기를 조금씩 먹였으며 이제 미사를 버리고 새로 갈아탈 엄마를 찾고 있었던 것이죠.
あいつから取り上げないと、早く人魚の肉を取り上げないと。
그리고 마사토는 결국 한 여자를 새엄마로 낙점하게 되는데 바로 유키에 같은 실패가 없는 완성된 불사신 마나입니다.
あの女、もうすぐダメになる。代わりがいるんだよ。
ほどけ！
ダメだよ。ほどいたらお兄ちゃんのところに行くだろ。
当たり前だ。
そうか。それじゃあ、俺がユータを殺してくるよ。ユータの首を持ってくる。首を落とせばあいつだって生き返らない。
불사신이 되었지만 꼬마로서는 혼자 살아갈 수 없기에 자신을 돌봐줄 엄마가 필요한 마사토. 드디어 찾은 완벽한 엄마인 마나를 맞이하기 위한 마지막 작업을 시작합니다.
ビアノ線。
本物だよ。この前の戦争の時、くすねといたんだ。
ふざけるな！
俺ははっぴゃくねんもこの姿で生きてきたんだ。最初に人魚の肉食わせたのは誰だったかな。
바로 팔백 년 전 진짜 엄마였죠. 하지만 인어고기를 먹은 엄마는
あれ、俺の本当のおっかあだったのかな。
그 시각 마나는
あのガキ、絶対許さん。
動くんじゃねえよ。ごひゃくねん生きたんだろ。まだ未練があるのかよ。
貴様！
おとなしくしてろよ。
ユウタを殺してみろ。私はお前を殺す。
ふん。
ユウタがいなくなったらそうするしかない。
유우타 덕분에 세상의 빛을 보게 된 마나, 그녀에게 유우타의 존재는 마사토의 엄마 같은 의미가 있겠죠.
ひでえ女だ。
결국 마사토는 마나를 자신의 엄마로 만들 수 없음을 깨닫는데
おい、もう少し生かしといてやることにしたよ。
인어고기의 효력이 다한 미사는 이미 숨을 거두고 마사토는 새엄마가 되어줄 여자를 찾아 떠나려 합니다.
人魚の肉まだあるんだ。生きてたらまた会おうぜ。じゃあな。
깨어난 불사신 유우지. 어디 가서 또 민폐짓 할 마사토를 쫓습니다.
死んだのか。
完全に燃えていたらな。なあ、マナ。
ん？
俺が生き返った時泣いてたろ？
うん。これからもユウタと一緒だって思ったら嬉しくって涙が出た。
루미코 여사의 대표작인 란마, 이누야샤만큼 대박 작품은 아니지만 진지하면서도 깊이 있는 호러틱한 스토리로 평가 자체는 상당히 높은 명작이죠. 지금까지 타카하시 루미코의 단편 연재만 하였던 인어 시리즈 가운데 인어의 상처편의 리뷰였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